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시트로엥 C4 피카소 차량입니다. 2018년 4월 등록된 차량으로 약 66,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 차량입니다. 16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멋스러운 레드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핸들입니다. Cruise control, paddle shift, 핸들 리모컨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66,301km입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열선 시트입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